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V80 2.5 터보 5인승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은 제가 3.5 터보 모델 많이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2.5 터보 모델도 원하시는 분들 많으셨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장점 가득한 2.5 터보 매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색감까지 예쁘고 5인승 중에 완벽 풀옵션 모델입니다. 21년식 주행거리도 약 66,000km입니다. 사고 이력 없고 용도 이력까지 없다라는 장점 너무나 좋은 2.5 터보 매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GV80 중에서 2.5 터보 많이 원하셨던 고객님들께서는 오늘 영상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V80 2.5 터보 5인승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2021년 5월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6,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연식 주행 보시게 되면 신차 보증 정말 여유롭게 남아있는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까지 교환, 용접, 누유, 누수 당연히 없습니다. 깨끗한 무사고 차량 진단 받았기 때문에 성능 좋은 차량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네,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렌트나 리스 차량 아닌 1인 신조 관리 차량으로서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양호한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문의가 정말 많았던 2.5 터보 모델이지만 그 중에서도 5인승 그리고 풀옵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까지 가득하게 되어 있고 디자인 너무나 예쁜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빠르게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 빔 보조부터 밝은 LED 헤드램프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네, 컨디션, 당연히 양측 LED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백화 현상 없이 라이트 손상이나 하단부 범퍼, 몰딩 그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릴 중앙부에는 이런 식으로 전방 카메라, 하단에는 레이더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나 3D surround view 모니터, 전후방 추돌 감지 모두 기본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외장 색상은 골드 코스트 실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게 되면 약간 금빛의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더욱더 고급스러운 외관의 색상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내는 듄 베이지 되어 있기 때문에 조합이 너무나 예쁜 차량입니다. 네, 컨디션마저도 오늘은 무사고 차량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 유리막 코팅까지 하시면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 만큼 외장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측면부로 보셨을 때에도 휜더 부분이나 사이드 리피터 전혀 깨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22인치 휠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크기의 SUV에 걸맞는 웅장한 휠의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나 아주 디자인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휠의 옵션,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승하차 시에도 편안한 옵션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상단부에는 인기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조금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루프 되어 있어서 외관의 이미지까지 살려주고 있고, 네, 안쪽에서는 이렇게 큰 개방감 느끼실 수 있는 인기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투톤의 인테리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울트라 마린 블루 그리고 듄 베이지로서 투톤 인테리어 고급스러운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당연히 컨디션 부분, 상하단부 그리고 시트까지 살펴보시게 되면 네, 헤드레스트부터 옆쪽에 날개나 하단 부위 날개, 네, 가죽에 틀어짐이 있거나 오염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오염도도 정말 없습니다. 깨끗한 실내 컨디션 느끼실 수 있겠고요. 전 차주분께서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하셨는지 그대로 보여지는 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투톤의 스티어링 휠이나 rear hood point, 당연히 실내 무드 조명은 기본 적용되고 있고요. 네, 시트 부분에 있어서는 밋밋한 시트가 아닌 퀄팅 문양 그리고 파이핑까지 쓰여져 있습니다. 더욱더 고급스러운 소파를 얹어 놓은 듯한 디자인, 그리고 나파 가죽, 네, 더욱더 최고급 소재로 인해서 부드러운 착좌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옵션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 전동 시트 보시게 되면 convenience 패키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네, 에르고모션 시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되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 정말 편안하게 조절하실 수 있겠고요. convenience 패키지로 인해서 soft closing door까지 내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보통 SUV에는 없는 옵션이지만 네, 이런 식으로 soft closing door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후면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상하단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열에는 전동 sunshade 커튼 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가득한 옵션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부분에는 컴포트 패키지의 기능으로서 후석 개별 공조, 3존 공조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까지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2열에서 편안한 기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하단부에는 USB 단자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웃도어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220V 파워 아울렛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캠핑이나 차박에 걸맞는 SUV 옵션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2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컴포트 패키지가 기능을 지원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전동 폴딩 시트까지 버튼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폴딩 하실 때에도 버튼 하나로 편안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무사고 차량 말씀을 드렸고요. 네, 뒷 펜더나 범퍼, 하단부 디퓨저까지 한 군데도 찌그러지거나 손상 있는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당연히 헤드램프, 이렇게 리어 램프부터 트렁크 부분도 단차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리어 와이퍼 쪽 버튼 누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안쪽 트렁크 매트 상태 또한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네, 당연히 침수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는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웃도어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제공을 하는 차량이고요. 옆쪽에 보시게 되면 폴딩 버튼 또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폴딩을 전체적으로 눕혔다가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적재함 용도로 트렁크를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승하차 시에도 이렇게 인원 탑재하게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 차박에 걸맞는 폴딩 시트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반대측 도장 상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단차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 보시더라도 유광 크롬 몰딩, 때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모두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측 시트 부위도 한 군데도 까짐이 있거나 오염 있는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의 조합 너무나 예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탁송 거래로도 자신이 있는 차량이지만 직접 방문하시게 되면 더욱더 반할 수 있는 오늘의 GV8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풀옵션 그리고 무사고 차량까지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꼼꼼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들어가서 더욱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풀옵션 모델입니다. 빠르게 옵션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 통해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쪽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이나 차간거리 제어로 반자율 주행 옵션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차량은 주행 편의 옵션으로 Driving Assistance Package 2 되어 있습니다. 네, 150만원 상당의 옵션 지원하기 때문에 뭐 차로 변경 보조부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파킹 어시스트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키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원격 시동이나 주차까지 가능한 주행 편의 옵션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계기판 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popular 패키지 되어 있기 때문에 supervision cluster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네, 컬러 형태의 계기판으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끔 되어 있고요. 네, 사이드 카메라 또한 좌측과 우측 각각적으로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66,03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오늘 차량은 21년 등록 차량이기 때문에 26년도까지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까지 준수한 주행거리로서 보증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사고 이력까지 없는 만큼 깨끗한 컨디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항상 문제없는 차량 판매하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차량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는 14.3인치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큰 크기로 디스플레이 느끼실 수 있고요. 컨트롤러나 풀터치로 디스플레이 조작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이렇게 빌트인 캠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추가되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순정 블랙박스 기능 이용 가능한 옵션 모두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surround view 모니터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후방 그리고 3D surround view 모니터이기 때문에 터치 형태로서 원하시는 화면 전환이 가능한 옵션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로 넘어갔을 때에는 이렇게 터치 디스플레이로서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네, 에어컨이라든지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모두 지원이 가능한 시스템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DIS 컨트롤러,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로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 바로 옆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번 더 누르시면 터레인 모드로도 SUV에 특화되어 있는 주행 옵션으로 변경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능적인 옵션뿐만 아니라 디자인 옵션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되어 있기 때문에 투톤의 스티어링 휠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무광의 rear hood 포인트로 모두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시트 부분에 있어서는 퀄팅 나파 가죽 시트, 이렇게 파이핑 소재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고급스러운 시트 디자인뿐만 아니라 나파 가죽의 고급스러운 가죽의 느낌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300만원 상당의 고급스러운 디자인 옵션 또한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개방감 있는 실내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후석에서도 더욱더 좋은 기능들 개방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로 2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했습니다. 네, 2열 공간에 있어서도 legroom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SUV인 만큼 헤드룸 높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늘 차량은 앞서 보신 듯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확 트인 실내로 답답하지 않게끔 느끼실 수 있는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컨디션까지도 전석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용도 이력 없고 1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셨는데요. 이렇게 armrest 부분 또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앉아있는 도어 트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울트라마린 블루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하단부, 네, 가죽의 터짐, 뜯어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네, 이런 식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옵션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전체적으로 더욱더 입체감 있는 훌륭한 음질의 옵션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 SUV에는 거의 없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윈도우 버튼 조작을 하시게 되면 네, 전동식의 sunshade 커튼까지 탑재가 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나 열 차단까지 이렇게 전동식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에는 네, 2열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3존 공조로서 후석 개별 공조 사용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의 버튼만 되어 있지만 이렇게 에어컨 조절이나 열선 그리고 3단 통풍 시트까지 모두 2열에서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하단부에는 네, USB 충전 잭뿐만 아니라 네, 이렇게 아웃도어 패키지로서 220V의 소형 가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파워 아울렛까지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SUV에 특화되어 있는 옵션들 모두 즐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민이 필요 없는 가득한 풀옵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색감까지 골드코스트 실버와 듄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합도 너무나 좋습니다. 연식, 주행, 성능 모두 좋은 차량으로서 장점 가득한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 GV80 가지고 왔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더욱 정확하게 스펙부터 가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제네시스 GV80 2.5 터보 5인승 모델입니다. 2021년 5월 등록, 주행거리 약 66,000km 가지고 있습니다. 2026년 5월까지 정말 여유롭게 정식 보증 혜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더욱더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 네, 오늘 차량은 꼼꼼한 점검을 통해 깨끗한 무사고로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네, 골격 데미지 없겠고요. 당연히 교환이나 용접 이력 없는 깨끗한 컨디션을 가진 차량입니다. 네, 더욱더 꼼꼼하게 점검받고 문제없는 차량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GV80 보실 때 옵션 부분도 많이 챙겨가 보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5인승 모델 중에서도 추가 옵션 모두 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 22인치 휠 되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시게 되면 Popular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빌트인 캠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까지 정말 가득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음향 옵션도 모두 되어 있는 만큼 옵션 고민 필요 없는 풀옵션 모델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2.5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정숙하고 힘있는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기타 다른 모델들보다 더욱더 조금 연비나 세금 면에서 저렴한 대형 SUV 찾으셨다면 오늘 차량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쁜 색상인 골드코스트 실버, 듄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까지 너무 예쁜 차량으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 서비스를 통해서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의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5,790만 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가 8,400만 원 상당의 차량이었고요. 네, 용도 이력 없이 렌트 리스 차량 아닌 1인 신조 관리의 차량이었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 사고 이력까지 없습니다. 거기에 더해진 풀옵션 모델입니다. 신차 보증까지 정말 여유롭게 남아있는 GV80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요즘은 시세까지 더욱더 올라진 GV80 차량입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풀옵션까지 구하기 정말 힘든 차량이지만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